뿅뿅 게임 인어가 된 이프. 시작!
척척 코딩 일. 배경 바꾸기. 자, 이프를 꺼내기 위한 첫 단계를 시작해볼까?
어? 무엇이든지 할 준비가 됐어. 이프야, 조금만 기다려.
흐흐흐, 모델을 봐. 뭐가 다르지?
어? 이프는 분명히 바닷속에 있었는데 지금은 그냥 흰 화면에 있네.
맞아. 그래서 바닷속 배경을 추가해볼 거야.
응?
배경을 추가할 때는 여기를 이용하면 돼. 스크래치에서 제공하는 배경을 쓰거나 직접 그릴 수도 있고 내가 준비한 배경을 쓸 수도 있지. 만약 컴퓨터에 카메라가 있다면 그걸 쓸 수도 있어. 이프가 있는 바닷속 배경은 내가 미리 그려놓은 게 있으니까 그걸 추가해보자.
그럼 이걸 누르면 어? 새로운 창이 떴어.
그건 추가할 배경의 위치를 알려달라는 창이야. 바탕 화면에서 이 위치로 가서 바닷속 배경을 찾아봐.
어, 찾았어. 이거 맞지? 바닷속 배경.
맞았어. 그걸 클릭한 다음 열기 버튼을 눌러봐.
우와, 멋지다. 이프가 마치 바닷속에 있는 것 같아.
내가 또 한 그림 하거든. 후후. 그럼 다음 단계로 가볼까? 척척 코딩 이. 소리 나는 불가사리 추가하기.
어, 디버, 바닷속에 말이야. 이프 말고 이상한 게 있었어.
어, 이상한 거라니.
엄청 수상하게 생긴 불가사리가 클릭할 때마다 소리를 내더라고. 이상하지 않아?
후후후. 그것도 내가 코딩해야 해.
어, 그, 그렇구나. 그런 수상한 불가사리를.
자, 그럼 스프라이트를 추가를 해볼까? 스프라이트를 추가하는 건 여기서 할 수 있어. 배경을 추가할 때랑 아주 비슷할 거야.
스크래치에 기본 그림을 넣거나 직접 그릴 수도 있고 내가 준비한 걸 넣을 수도 있어. 컴퓨터에 달린 카메라로 찍어서 넣을 수도 있지.
디버, 수상한, 아, 아니, 그 불가사리도 네가 그린 거니까 이걸 클릭하면 되겠네.
흐흐흐, 맞아. 이번에도 이 위치로 가서 불가사리를 찾으면 돼.
찾았어, 불가사리. 이걸 클릭한 다음 열기를 누르면 짠! 어, 어? 불가사리 위치가 내가 봤던 것과 다른데?
내가 적당한 곳으로 옮겨주면 돼.
음, 그럼 여기다 놓아야지. <laughs>
이제 불가사리를 클릭할 때마다 소리가 나게 만들 차례야.
어, 정말 수상한 소리였어.
흐흐흐, 그 소리를 스프라이트에 넣는 것부터 해보자고. 소리는 불가사리에 넣을 거니까 여기서 불가사리를 클릭한 다음 소리 탭을 눌러봐.
어? 소리가 이미 들어있는데? <laughs> 들어볼까? 어, 이 소리가 아닌데. 더 수상한 소리였어.
그럼 그 소리를 추가해봐. 여기 새로운 소리 보이지?
아, 나 알 것 같아. 이거지? 디버가 준비한 소리를 찾아서 넣는 거.
오, 맞았어. 그걸 클릭한 다음 이 위치로 가서 스노우가 수상한 소리라던 뿌잉을 찾으면 돼.
아, 찾았어. 뿌잉. 뿌잉을 클릭한 다음 열기 버튼을 누르면 됐다! <laughs> 한번 들어볼까? 맞아, 이 소리야. 뿌잉, 뿌잉. <laughs> 이제 다 한 거야?
흐흐흐, 아직 아니야. 불가사리를 클릭할 때마다 소리가 났다며. 소리가 언제 날 것인지를 설정해줘야지. 불가사리의 스크립트 영역에 블록을 놓아야 하니까 다시 스크립트 탭을 눌러봐. 불가사리를 클릭할 때마다 소리가 나게 하려면 이 스프라이트가 클릭될 때라는 블록이 필요해.
그건 어디에 있는데?
이벤트에서 찾아봐.
아하, 이것도 시작하는 블록이니까 이벤트에서 찾아야 하는구나. 아, 여기 있다! 이 스프라이트가 클릭될 때. 그럼 이걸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엔
이제 그 밑으로 소리가 나게 하는 블록을 놓으면 돼.
소리가 나게 하는 블록이라.
여기에 있을까? 소리!
흐흐, 그렇지.
<laughs> 소리로 가면 우와! 뿌잉 재생하기! 이거지?
그렇지. 그걸 이 스프라이트가 클릭될 때에 연결해봐.
됐어!
흐흐흐, 그럼 불가사리를 클릭해서 소리가 나는지 확인해봐.
우와, 소리가 나네! 수상한 불가사리 완성이다!
척척 코딩 삼. 헤엄치는 이프 만들기. 드디어 인어 이프를 지그재그로 헤엄치게 만들어볼 차례야.
어, 빨리 해보자. <laughs> 이프를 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 코딩 실력이 마구마구 늘어나는 느낌이랄까?
흐흐, 코딩 초보 스노우. 이 코딩의 신을 부지런히 따라잡아 보라고. 인어 이프는 초록색 깃발을 클릭하면 헤엄치니까 먼저 인어 이프의 스크립트 영역에 깃발을 클릭했을 때 블록을 놓아봐.
치, 이젠 또 코딩의 신이래. 알았어. 여기서 인어 이프를 클릭한 다음 이벤트에서 깃발을 클릭했을 때 블록을 이렇게 가져다 놓으면 되는 거지?
그럼 인어 이프를 사십오 도 방향으로 움직이게 해볼까? 지금 인어 이프는 구십 도 방향을 보고 있거든.
어? 어느 방향을 보고 있는지 어떻게 알아?
그건 여기 아이 모양의 버튼을 누르면.
우와, 인어 이프에 대한 정보가 들어있는 거구나.
그렇지! 무대에서의 위치, 방향 같은 정보를 확인할 수 있어.
여기 있네. 방향은 구십 도. 그럼 방향을 바꾸려면 어떻게 하면 돼?
방향을 바꾸는 블록은 동작에 있지. 구십 도 방향 보기 블록을 이렇게 끌어다가 놓으면 돼.
아, 그 다음에 블록 안의 수를 사십오로 바꾸면 되겠구나. <laughs> 이렇게.
흐흐흐, 그렇지. 방향을 바꿨으니까 이 방향으로 오십만큼 움직이게 해봐.
어? 사십오 도 방향으로 오십만큼 이동? 어떻게 해?
움직일 방향은 정해졌으니까 앞으로 이동만 하면 되지.
십만큼 움직이기 블록을 사용해봐.
그렇구나. 그럼 블록을 가져와서 수를 오십으로 바꾸면 헤이, 다 했어.
잘했어. 그 다음엔 다른 방향으로 바꿔서 움직이게 해야지.
응, 백삼십오 도 방향으로 오십만큼. 그럼 지금까지 한 것처럼 구십 도 방향 보기 블록을 놓고 수를 백삼십오로 바꾸고 십만큼 움직이기를 놓고 수를 오십으로 바꾸면 돼. 짠! 그럼 인어 이프가 잘 움직이나 확인해봐야지.
어, 잠깐! 아직 남은 게...
어, 어, 이게 뭐야. 인어 이프가 지그재그로 헤엄치지 않는다고. 음.
그러니까 잠깐 기다리라고 했잖아. 지그재그로 헤엄치지 않는 건 이 블록들이 너무 빠르게 실행되기 때문에 마지막 모습만 보이는 거야.
아, 그럴 때 일 초 기다리기 블록을 쓰라고 했었지? 제어에서 여기 있다! 이 블록을 어디에 넣을까?
방향을 바꿀 때의 모습이 잘 보이게 여기에 넣어볼까?
응, 자, 넣었어.
그리고 일 초는 좀 기니까 영 점 오 초로 바꿔봐.
오케이. 그럼 이렇게.
다시 실행해봐.
우와, 인어 이프가 지그재그로 헤엄쳤어. 움직이는 모습을 여러 개를 보여줄 때 기다리기 블록이 중요하구나.
흐흐흐, 이프가 한 번만 헤엄치는 건 시시하지? 지그재그로 여러 번 헤엄치게 해볼까?
응! 이만큼을 밑에 더 연결하면 되는 거지?
맞았어. 방향이 바뀔 때 영 점 오 초 기다리기 블록을 또 놓는 거 잊지 말고.
오케이! 그럼 이프도 돌아오는 거지?
흐흐흐, 그렇대도 나는 내가 한 약속은 반드시 지키는 코딩의 신, 스크래치 황제님이시니까. <laughs>